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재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1등 거처 단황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바로 있다라고 공략본에 써있네요. 여기로 가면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면 1등 거처고요. 1등 거처에 와서 여기 있는 사람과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할아버지가 계시네요. 스님인 것 같아요. 무슨 일로 먼 곳에서 여기까지 오셨소? 라고 질문을 하네요. 네, 단황야를 뵈러 왔다는 말을 전해주세요. 라고 이소룡이 이야기를 합니다. 네, 단황야는 세상에 없다. 헛걸음을 했군이다. 라고 할아버지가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러면 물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건을 사용을 하면 이건 연고가 준 건가? 왜 자네를 보냈나라고 질문을 합니다. 네, 단황야에게 말하겠다라고 하니까 네, 단황야는 사라지고 1등 대사만 있다라고 이 할아버지 노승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사가 단황야군요 라고 하고요. 왜 왔는지 알겠네. 날 죽이러 왔군. 네, 내 목적을 알다니 무서운 사람이다 라고 이소룡이 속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사를 죽여야만 날 돕겠다고 했기 때문이죠. 무슨 원한이 있나요? 라고 이소룡이 얘기를 하고요. 질문을 하고요. 단황야가 아, 말하자면 길다. 발단은 진경을 둘러싼 화산 농검에서 시작됐지 라고 하네요. 진경을 둘러싼 화산 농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마 뭐 무술 그런 건가요? <laughs> 네, 그해 전진교주 왕중양이 진경을 얻자, 진경은 그러니까 뭐 진짜 경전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쵸? 사제 주백통과 대리국에 왔지. 네, 왕중양이 주백통하고 대리국에 와서 왕비 유귀비가 연무하는 모습을 본 주백통은 성격이 천진하여, 성격이 천진, 천진은 또 뭐야? 천진난만할 때 그 천진인가? <laughs> 네. 유귀비가 아마 춤추는 모습을 본 주백통이 뭔가 사랑에 빠졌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두 사람은 무학을 토론했어 라고 합니다. 사랑은 아니고 뭐 무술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나 봅니다. 이극호 주백통에게 무공을 배우게 됐고 젊은 남녀가 가까이 있다 보니 정이 생겼고 급기야는 일이 벌어졌지라고 합니다. 아, 사랑을 빠진 거 맞네. 네, 난 그 사실을 알자 주백통에게 부부로 맺으라고 했네만 절대 그럴 수 없다고 거절하곤 갔다네 라고 하네요. 주백통이 나쁜 건가요? 이 유귀비였나? 이 사람이 더 나쁜 건가? 남편이 있는데 그쵸? 다른 사람하고 사랑에 빠지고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네. 그 후로 도화도에 있다가 얼마 후 탈출했지. 어느 날 밤에 왕비가 아이를 품에 안고 울면서 날 찾아왔다. 아기는 중상을 입었다라고 하고요. 적의 목적이 나라는 걸 알았다. 아이를 치료하면 공력을 많이 소모하게 되니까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왕비의 우는 모습이 너무 이게 머무가 아니라 너무겠죠? 처량해 구하고 싶었지만 제2차 화산농검이 코앞에 다가왔고 공력을 소모하면 진경을 못 얻기에 말이 안 나왔다라고 하고요. 진경에 눈이 멀어 자비심을 잃었던 거다. 한참 시간이 지나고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구하기로 결심했다. 아, 난 정말 비겁한 소인배였다. 아기를 구하려는 순간 왕비와 주백통이 나눴던 정표인 원앙청이 아기 몸에 쌓여져 있는 게 보였대. 난 진노하여 너희들이 낳은 아기니 공력을 소모하여 구할 수, 당연한 거 아닌가요? <laughs> 왜 이 사람은 피해자 같은데? 자기 아내랑 딴 사람이 불륜을 저질러서 낳은 아기를 갑자기 나보고 구하라고 하면 당연히 안 구하겠지. 안 구할 확률이 크지 않을까요? 이게 무슨 말이야? 당연히 1등 이 사람은 일을 잘한 것 같은데요. 네, 말했지. 결국 아기는 죽었다라고 하고요. 그 일이 있은 뒤 사흘 동안 침식을 못하고 깨우친 바가 있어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고 출가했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 왕이었는데 왕비가 불륜해가지고 사생아를 출산하고, 그 왕비가 또 그 사생아를 살려달라고 한 거 안 구했다고 상처받아서 출가했는가 봐요. 네. 아, 왕비가 바로 영고 이소룡이 질문을 하고요. 네. 맞네. 오늘날까지 아기의 복수만을 염원했겠지라고. 이 왕비 웃긴 놈이네. 어? <laughs> 왜 1등 거처한테, 1등 대사한테 왜 뭐라 그래? 아, 지가 불륜해서 엄한 사람하고 정을 통해서 아기를 낳았으면 그 엄한 사람한테 가서 치료해달라고 해야지. 이상한 사람이네. 네, 아, 네, 난 죄가 깊은 몸, 매일 영고의 비수에 찔려 숨이 끊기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네요. 네, 좀 뭔가 또 너무 착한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순진하고 나이브하기도 하고, 그쵸? 무술을 겨루지 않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 사람을 잡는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겨루지 않으면 복잡한 일이 있는 줄 몰랐어요. 또 정 때문이군요. 라고 하고요. 하고, 네, 한 번 더 대화를 무술을 안 겨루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면, 자, 그리고 다시 영고한테 가라라고 공략본에 써 있습니다. 다시 영고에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뭐죠? 제 기문 둔갑술이 뭔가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잠깐 소개를 좀 할게요. 제가 무협지 아주 정통하신 분인 것 같아요. 노시거널이란 분께서 알려주신 건데, 기문 둔갑술은 점술, 도술, 진법 같은 거를 말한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흑룡담에 원래 이게 진이 안 그 길이 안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기문 둔갑술을 할 줄 아니까 이제 그분이 점술, 도술, 진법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길을 만들어낸 거입니다. <laughs> 저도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와서 다시 영고와 대화를 나누면, 이렇게 와서 영고와 대화를 나누면, 영고야, 영고야, 네, 이렇게 영고하고 대화를 나누면, 일을 잘 처리했느냐라고 이 할머니가 질문을 하죠. 네, 단황야를 만났다. 죽였냐라고 물어보니까 죽이진 않았다. 흥, 멍청한 놈이군. 도화도에 보내 주백통을 구하려 했는데 안 되겠다라고 하네요. 네, 주백통은 도화도를 떠났다고 들었다라고 합니다. 네, 정말이라고 물어보고요. 복수를 포기하세요. 당신 아들은 단황야가 죽이지 않았어요. 그쵸? 당연히 이 사람은 잘못한 게 없어요. 정말 억울한 거예요. 오히려 피해자지. 왕위를 포기한 거잖아요. 왕이었는데 왕이 지금 스님이 됐으니까 얼마나, 그쵸? 그렇잖아요. 직접 죽인 건 아니지만 그가 죽인 셈이다라고 이 할머니가 얘기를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네. 당신을 사랑하기에 구하지 않은 거죠. 흥, 사랑. 당신을 사랑하기에 주백통을 질투한 거죠. 당신이 준 원앙천을 보고 상심을 했지요. 내 말대로 이제 복수를 당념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영고가 좋다. 주백통을 찾아서 데려오면 책의 소재지를 말해주겠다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살인만 아니라면 뭐든 하겠어요 라고 이렇게 합니다. 네, 자 그럼 그 다음부터는 주백통이 오기 싫다더냐 이거 반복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주백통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백통은 백화국에 있고 우리 주백통 한번 만났잖아요. 그쵸? 주백통한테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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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도화도는, 도화도가 아니라 백화곡은 가봤기 때문에, 예, 갈 수 있어요. 가면 돼요. 혹시 가는 길에 상점을 들려가지고 아이템 파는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소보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고승객잔에 있네. 바로 오독비전. 오독비전 살까요? 오독비전. 이게 그 무술 그걸 거예요. 오독비전이. 네, 해독 방법을 기재했다라고 돼 있네요. 오독교의 비적. 야, 이 사람 근데 별 아이템을 다 가지고 있다. <laughs> 다시 들어가 볼까요? 딴 데로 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안 갔네? 그러면 또 나갔다가 저 위소보가 떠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계속 있을 거예요. 어? 왜 안 가? 이 사람 대화를 나누고? 뭐지? 원래 가야 두 번 연속 그러는 건 좀, 그쵸? 신기한 거네. 세 번이나 있어. 왜 이래? 뭐가 잘못됐나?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계속 있을 리가 없는데 세 번. 아, 굉장히 드문 확률을 경험을 했어요, 지금. 세 번 만났는데 계속 있었습니다, 미소보가. <laughs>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이면 625분의 1인가요, 확률이? <laughs> 아닌가요? 자, 여기 와서 혹시 여기 와 있는가 한번 보고요. 미소보 보는 거예요, 미소보. 여긴 없네요. 좋습니다. 그럼 나가고 백화곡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백화곡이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긴가? 여기다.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